여러분 안녕하세요, 힘콩입니다.
미스터 빡입니다.
오늘은 여러분들이 다 아는 운동을 알려줄 거야.
팔 벌려 높이 뛰기인데요. 이거 많이 내 운동이잖아. 이거 굉장히 쉬운 운동이에요.
만인의 운동. 자, 팔하고 다리하고 벌려서 뛰는 운동이야. 아주 쉬워. 자, 근데 정확하게 할 거예요. 우리는 정확하게 절도 있게. 허, 하, 둘, 하, 둘, 하, 둘. 이때 팔꿈치가 이렇게 되면 안 돼. 이게 뭐 하는 거야? 이게 뭐 하는 거야? 이게 뭐 하는 거야? 이게 건성을 하면 하지 마. 재미없은 건성이 없어. 정확하게. 허, 둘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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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이렇게 정확하게 하는 거예요. 이걸 좀 더 강도 높게 어떻게 하냐? 좀 속도를 빠르고 정확하게 하면 돼. 미스빡이 보여줄 거야. 나 보여주면 돼. 자, 잘 봐요. 준비, 시. 하나, 올라간다. 이제 속도 올라. 그렇지. 좋아. 셋. 좋아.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. 좋아. 절대 하나, 빵. 좋아. 여러분들 이게 막 이게 어깨가 타갈 때 팍 하다 보면 어깨 라인이 팍 쓴단 말이야. 전신 운동이에요, 여러분. 정확하게 하는 거 정확하게. 팍, 팍. 보지 말고 이렇게 정확하게 운동을 하면은 여러분들 이게 뭐야? 땀이 벌써 나. 거짓말 같겠지만 땀이 벌써 나. 겨드랑이가 촉촉해졌어. 벌써 이거 몇 번 했다고. 정말로 그렇게 됩니다. 여러분, 어떤 운동이고 어떤 환경이고 어떤 시설에서 하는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. 여러분들이 어떤 걸 정확하게 꾸준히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여러분 오늘도 재미어트.